안녕하세요. 부동산 영자티비 이민재입니다. 아, 강남의 마지막 판자촌으로 알려졌던 구룡마을이 드디어 천지개벽한 모습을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일 서울시에서 발표한 구룡마을 개발 계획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 입주를 목표로 해서 개발하고 있는데, 그때가 되면은 이제 구룡마을은 초등학교를 품에 안은 고품격 주거지로 그야말로 완벽한 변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에서는 구룡마을의 다양한 모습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하나씩 출발하면은, 자, 이제 현재 화면에서 보고 계신 모습이 이천삼십 년에 입주하게 될 구룡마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하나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자, 세대수는 삼천팔백사 세대 정도 예상이 되겠고요. 이 중에서 천팔백십삼 세대가 분양이 되고, 천백칠 세대는 임대 아파트, 그 다음에 우리가 신혼부부를 위해서 어, 미리네 내 집을 육백 세대 정도 어, 구축해 나갈 예정이라 합니다. 주요 시설로는 말씀드린 초등학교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종교시설, 의료, 연구시설, 어, 상업시설 등이 유치하면서 이 지역 내에서 자급자족뿐만 아니라 미래 성장까지 다 커갈 수 있는 그런 도시로 만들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특히 특징이 보면은 우리가 강남 최대의 단지이면서 최고 명품 주거지로 갈수록 성과가 높아지고 있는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와 이렇게 육교로, 보행 육교로 연결됐다는 것도 아주 큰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아, 구룡마을이 천지개벽이 이제 이해가 잘 안 될 텐데, 현재의 모습을 보시고 이천삼십 년의 모습을 보시면 아, 그야말로 천지개벽이다, 이렇게 절로 고개를 끄덕이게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 이게 구룡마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약 천백칠 세대가 거주 중이었다가 칠백삼십팔 세대가 이미 이주를 완료했습니다. 아, 나머지 잔여 세대를 금년 중에 이주시키고 개발 계획을 진행하게 나갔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모습은 우리가 구룡마을 내부에서 어, 이미 개발이 완료된 에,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와 아, 래미안 프레스티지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정말로 판자촌이라고 하기도 어, 부족할 그런 열악한 상태에 있는 것이죠. 같은 사진 하나 더 보면 어떻습니까? 어, 그야말로 주거 상태가 극히 열악한 상태에서 취급한 개발이 요구됐던 그런 지역임을 우리가 느껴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게 이제 하늘에서 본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안정되어 있고 아름다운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죠. 자, 우측에 의료연구시설이 들어가게 되고요. 양재대로 변회해서 상업업무시설과 근린 생활시설이 유치하게 됩니다. 좌측에는 공공청사와 어, 종교시설 등 편의시설이 들어가게 되고요. 가운데는 공공복합시설과 초등학교 등 공원 같은 게 주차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 공부하는 어린애들은 뭔가 안정감 있는 그런, 어, 느낌 속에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산자락을 밑으로 해서 주거시설이 들어가게 되면 전체적으로 상당히 조화롭고 안정된 그런 단지 모습을 띠게 될 거다, 이렇게 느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모습은 양재도로에서 바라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스카이라인도 살려있고 전체적으로 이 단지가 아름다운 모습을, 예, 가지고 있다는 느낌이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모습은 이제 산 쪽 방향을 좀 더 확대해 본 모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건 대모산에서 바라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스카이라인 살아면서 아름다운 조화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에서 바라본 모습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구룡산에서 바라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느 면에서 바라보더라도 이 단지가 아름다운, 어, 안정감 속에 조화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느낌을, 예, 떨쳐버릴 수 없었습니다. 자, 평형별 배치도를 보면은 무엇보다도 이제 양재대로 접해 있는 부분은, 예, 주거 주상 복합체에 들어가는데, 예, 여기는 이제 에프 원과 에프 투 블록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예, 대모산 쪽 산자락 밑에는 비 원 블록이라 해서, 자, 이쪽 블록에는 전용 면적이 육십에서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인, 예, 중소형 아파트가 이제 주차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는 M블록, 그 다음에 이제 구룡산 밑에 산자락을 비투 블록이라고 하는데, 이 M블록과 비투 블록은 육십 평방미터 이하 아, 소형 면적이 유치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 면적에 따라서 우리 층고도 한번 보면은, 자, 비 원 블록과 비투 블록은, 어, 전체적으로 산자락 밑에 있기 때문에, 에, 층수가 십오 층 이하의, 에, 건물이 들어가게 되고, 중앙에 있는 M블록은 이십 층 이하 건물, 그 다음에 양재 대로변에 있는 에프 원과 에프 투 블록은 층고가 삼십오 층에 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전체적으로 이 대모산, 구룡산과 잘 조화로운 그런 스카이라인을 형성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지 내에서 이렇게 층고뿐만 아니라 뭔가 순기능, 기능을 강화하고, 어, 미래 성장 기반을 우리가 좀 더 키우기 위해서 다섯 개 섹터로 나눠놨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이제 에듀파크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레몬벨트가 됐습니다. 이게 왜 레몬이냐 그러면 이 시티를 레몬시티라 부르면서, 어, 미래 성장 기반을 가진 뭐 이렇게 속칭 자가면역 도시라 그러는데, 어, 그런 개념은 좀 낯선 개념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레몬시티 개념에 의해서 레몬 벨트라는 이름을 가지게 됐고, 세 번째는 이제, 에, green corridor, 그 다음에 네 번째는 community corridor, 다섯 번째는 neighbor corridor, 이렇게 다섯 가지 섹터로 나눠졌습니다. 이 다섯 가지 섹터를 하나씩 좀 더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에듀파크가 되겠습니다. 에듀파크 교육과 관련된 것이죠. 이 에듀파크는, 어, 전체로 보면은 이, 예, 단지 반원형을 이루고 있는 부분인데 M블록 이하에서 양재대로 사이를 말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육과 체험을 직접 연결시켜주는, 그래서, 어, 교육의 효과를 높일 뿐만 아니라 여기서 자라면서 공원시설이 있고 그 다음에 공공청사시설에서 뭔가 안정감 속에서, 어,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한다, 이렇게 말씀드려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폭이 이십일 미터에 달하는 도로 둘러싸인 레몬벨트가 되겠습니다. 이 레몬벨트를 통해서는 열린 도시의 어떤 개념을 제공하겠다, 이런, 예, 의미를 담고 있고요. 세 번째는 corridor, 어, green corridor입니다. 아, 요즘에 도시 개발할 때 통경축이 중요하잖아요. 통경축은 바람이 통하는 길이지 않습니까? 특히 개포동의 통경축은 양재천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그린벨트가 양재천에 시작해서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를 지나서 구룡마을 지나서 구룡산에 연결되는 그런, 어, 정말 공기순환에 강화될 수 있는 그런, 예, 통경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커뮤니티 corridor인데, 이게 이 산자락이다 보니까, 어, 지역별로 어, 저, 높이 차이가 나, 단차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단차가 있는 쪽은 단절되기 쉽기 때문에 그 단차 있는 쪽은 우리가 입체 보행 도로를 설치해서 이 연결이 단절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마지막은 neighbor corridor 해가지고 이 주거벨트, 이 비원 블록과 B, B 부터 사이에는 어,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이렇게 해서 블록 간의 연결 보행로를 개설하겠다는 내용이죠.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단지 내에 단절이 없도록 하겠다는 그런 상당히 예, 순기능적인 기능성을 높인 예, 구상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게 어떻습니까? 이제 예, 강원 중앙에 있는 M블록에 대한 평면도가 되어 있는데, 이 평면도까지 나와 있다 그러면은 이 계획이 이천삼십 년 입주가 어, 정말 어, 상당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예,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보시고 계신 평면은 B블록의 상단이 되겠고요. 어, 이어서 하단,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에프 원, 에프 투 블록의 평면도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천삼십 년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구룡마을의 개발 계획을 말씀드려봤는데, 마지막 다시 한번 우리가 전체 모습을, 어, 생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천삼십 년쯤 입주하게 될 구룡마을 모습이 된 건데, 그때 되면은 뭔가 미래지향적이고, 어, 아름다운 의미를 갖고 있는 그런, 어, 새로운, 어, 단지명을 가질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어, 삼월 말 서울시도 발표한 구룡마을 개발계획에서 안내해드렸고요. 부동산과 세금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개포 행복부동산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